2월 3일 큰 하락이 나왔고 이때 손실 규모가 작년 여름 이후 최대치라고 합니다. 1년에 한두 번 나오는 이 개미털기, 저점 매수의 기회일 수밖에 없다 판단이 들면서 비트코인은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의 분위기, 신고점을 향하기 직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과거 차트를 통해 그 근거와 현재 거시경제 분위기 종합해서 분석해드리면서 여러분, 트럼프 관세 때문에 비트코인이 악재로 떨어졌지만 오히려 상승에 도움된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개미 생각과 반대로 생각해야 되거든요. 오늘 그 내용 모조리 낱낱이 밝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요정 트송입니다. 먼저 600만 투자자의 필수 플랫폼 텐엑스미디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물고기를 잡아다 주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 잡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만큼 책임감 있게 이 텐엑스미디어를 운영하고 투명하게 회사 내부도 공개하는 브이로그 신규로 보신 분들은 한 번씩들 보시기 바라고요. 저희 텐엑스미디어 홈페이지에 비트코인 주요 지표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투자자라면 이 정도는 매일 확인하는 습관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매매법과 지표 세팅법, 그리고 트레이더들이 보고 있는 알트코인까지 여러분들이 뭐 텔레그램이든 뭐 이곳저곳에서 정보를 받을 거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이 안에 통합으로 모아놨기 때문에 이 한 곳에서 공부와 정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소수겠지만 자동 매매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잖아요. 이런 자료들 어디 가서도 보지 못합니다. 전 자부하니까 특히 저희 애널리스트 칼럼, 각 애널리스트들의 전문성이 녹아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볼 수 없는 내용들도 많으니까 즐겨찾기, 별표 야무지게 눌러주시고요. 모두 무료로 오픈돼 있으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이도 저도 아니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상승했다가 지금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흐르고 있는데 지금 1시간 봉인데 지금 다시 꺾여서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이미 텔레그램에 제가 오전에 이런 식으로 브리핑 드렸으니까 이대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은 높은 확률로 수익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비트코인 방향성 알아보기 전에 지금 왜 이렇게 지지부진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바로 이 연준이 이 난제에 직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트럼프는 1기 때 경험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시한폭탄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파월 형님이 무슨 생각을 할까요? 굉장히 어렵겠죠. 금리를 무작정 계속해서 내리기에는 트럼프에 끌려가는 것이고, 그렇다 보면 자산시장에 거품이 계속해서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지금 이 채찍과 당근을 같이 줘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매우 신중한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게 뭡니까? 금리 인하잖아요. 다들 6월달 금리 인하를 생각하고 있지만 여러분, 이건 최상의 시나리오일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상승을 바라보고 있지만 무작정 여러분들이 홀딩만 하기에는 애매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지금 이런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듯이 여기서도 저항 받을 겁니다. 그러면 너무나도 좋은 쇼타점이 되겠죠. 그러면 눌렸을 때 롱을 받아보면 될 것이고, 현물하시는 분들은 이런 곳에서 매수해볼만 하겠죠. 지금도 저는 모아가도 나쁘지 않은 자리라 봅니다. 알트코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영상, 지지난 영상에서도 저는 알트코인 태초마을로 돌아왔기 때문에 추매하기 너무나도 좋은 타이밍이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그런 자리다 말씀드렸었죠. 저도 이런 제 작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수익을 냈고 얼마 전 추매한 거 반익절 나가면서 추가적으로 2만 불을 수익을 내고 총 아직까지 4만 불 수익 그대로 있습니다. 현재도 계속 홀딩 중이며 작도의 답이 다 있잖아요. 저는 최종적인 익절 자리는 102K 부근에서 익절이 나갈 겁니다. 추매를 통해서 순환매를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이 더욱 극대화될 것이고 안전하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 제가 텔레그램에 모조리 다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관점, 근거, 익절 근거까지 모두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참고만 하셔도 손실은 절대 보지 않을 것이다 확신하면서 소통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입장은 저희 텐엑스미디어 공식 채널로 문의 주시면 찐 구독자인 것을 확인 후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제가 텐엑스 우리 구독자분들 시드 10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타점, 관점, 브리핑 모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의는 이 공식 채널로 트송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내용 이어가자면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관세 악재. 도대체 이 관세가 비트코인의 상승에 도움이 될까요? 이 관세는 미국의 부를 위함입니다. 트럼프는 대외 관세 인상을 통해서 미국 내에 일자리를 늘리고 미국 내에 부를 늘리고자 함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미국은 소득세가 우리나라와 달리 이렇게 차등 적용됩니다. 자, 이는 미국인 모두가 다 같이 소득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당연히 투자를 생각하겠죠. 그럼 이 소득이 늘어난 자금이 어디로 들어갈 확률이 높을까요? 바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죠. 자, 논문에 나왔던 걸 제가 가져왔는데 이 그림을 보면 미국 내 암호화폐가 얼마나 활성되어 있는지 한 번에 체감이 되실 겁니다. 15년도, 17년도, 19년도, 21년도 현재는 어떨까요? 이미 미국인들에게 암호화폐는 친숙한 투자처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쐐기를 박아줌으로써 이제 to the moon 할 일만 남았다는 거죠. 트럼프가 괜히 crypto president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만 가는 길에 이런 괴랄한 무빙, 개미를 다 털고 롱이며 숏이며 이렇게 다 털고 가는 무빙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저는 이 그림이 텔레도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이랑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때 49K를 찍었을 때 분위기가 코로나 터졌을 때랑 굉장히 비슷했거든요. 사람들의 공포 분위기가. 자, 이때 어땠습니까? 이만큼의 여파는 아니었지만 시총이 무거워진 만큼 코로나 때보다 훨씬 더 많은 규모가 청산이 나왔고 분위기는 비슷했습니다. 차트가 흐르는 각도를 보면 비슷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현재 이 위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것이냐, 한 번 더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결국 상승하려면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런 자리들을 찍지 않고 상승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라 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102K인 거죠. 102K를 뚫어주고 눌리는지와 뚫어주지 못하고 눌리는 거는 천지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거 꿀팁이거든요. 지난 과거 차트 한번 다 돌려보시면 뚫고 조정받는 거와 뚫지 않고 조정받는 건 꽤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뚫어준다에 조금 더 무게를 두는 편이고요. 신고점 갱신은 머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현재 시점에서 한 번 더 눌리고 이런 자리에 오면 너무나도 좋은 매수 타점이지만 눌리지 않을 수 있으니 뭐 스윙하시는 분들은 모아가신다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작은 프레임으로 봤을 때 아까는 4시간 봉이었지만 지금은 1시간 봉입니다. 그 안에 이런 작은 채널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을 두드렸잖아요. 지금 이제 네 번째인데 밑으로는 뭐 한 번, 두 번 정도밖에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더 떨어질 거였으면 여기를 건드렸어야 되고 아래로 이때 빠졌어야 된다 봅니다. 그렇지 않고 지금 한 번 더 두드리러 간다는 것은 상승할 힘이 더 남아있다, 그렇게 판단이 들고, 여기서 만약에 걸리더라도 저는 이곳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 흐름이 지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그어놨잖아요. 이런 자리들이 오히려 좋은 매수 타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이나 차트가 움직이는 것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텔레그램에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것이고, 이런 식으로 가든지 여러 가지 제가 경로를 지금 설정해놨는데 텔레그램에 어떤 이유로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수익 날 수 있는지 다 업로드 해놨습니다. 유튜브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차트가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큰 프레임은 당연히 상승이죠. 앞부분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잖아요. 저는 여전히 120K, 150K까지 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단기 변화는 유튜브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텔레그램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브리핑을 하는지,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내는지, 어떤 식으로 해야 이런 승률을 가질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검증해 보셔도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비트코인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과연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사람이 크게 수익을 내는 거고, 그 타이밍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 수 있다는 거죠. 자, 왜 용기를 가질 수 없냐? 비트코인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히 미국의 주도로 비트코인의 미래는 아주 밝습니다. 하지만 세력의 입장에서는, 기관들의 입장에서는 절대 쉽게 올려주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개인 개미들도 똑똑해져가지고 옛날처럼 몰빵한다든지 무식하게 사지 않잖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각자 전략과 기준을 가지고 총성 없는 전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이 시장은 전쟁입니다. 차트에 인생이 다 담겨져 있잖아요. 각자 무기와 생존 전략이 꼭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거죠. 그 와중에 가장 기초적이며 믿을 수 있는 건 이 작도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기본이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살아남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미 그러고 있고요. 자, 이 무빙, 이거야말로 총성 없는 전쟁 아니겠습니까? 10%를 넘게 주말간 하락을 시키고 다시 하루 이틀 만에 그대로 말아 올렸습니다. 이런 흔들림 속에서 전략이 있다면 물렸어도 이런 곳에서 추매를 했다면 수익으로 나올 수 있었겠죠. 그 증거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분할 익절을 했는지, 어떻게 추매를 했는지 텔레그램에 모조리 다 나와 있습니다. 올려보시면서 공부 한번 해보시죠. 그 정도는 해야 돈을 벌지 않겠습니까? 저는 현재 지금 10,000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지만 2만 명 정도가 되면 전 텔레그램 닫을 겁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 교육을 원하시고 그에 맞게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리 있는 분들과 함께 갈 것이며 제가 전업 트레이더 출신인 만큼 여러분들의 시드 10배 불릴 자신 있거든요. 이 투자 시장이요, 기술만 익혀놓으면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게 이 시장입니다. 하지만 그 편하게 벌 수 있기까지 뼈와 살을 내놓는 경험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네가 뭔데 그런 소리 하냐, 브이로그 한번 보시고요. 너무 혼자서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1, 2년 차 되신 분들일 겁니다. 혼자 매매하면 다 털립니다. 장담합니다. 하지만 제가 멱살 잡고 끌고 갈 테니 다양한 인사이트, 멘탈 강화 함께 의지하면서 마지막 불장 피날레 해피하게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중에 불장 끝자락 가면 수익 내고 제가 파티도 한번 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모아놓고 월급 공개도 한번 하고 여러가지 재밌게 이것저것 생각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 브리핑은 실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텐엑스미디어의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